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의 정원 자원봉사 애원 채널에 와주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김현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자원봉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함께 하겠는데요. 어, 끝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Are you sleeping?
지금 시간에는 자원봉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Are you sleeping, Brother John? Brother John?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자원봉사는 어떤 걸까요?
Morning bells are ringing, morning bells are ringing, ding dang dong, ding dang dong.
어, 참 궁금하기도 하는데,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자원봉사는 전통적인 의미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직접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활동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복지관이나 양로원, 장애인 시설 등 이런 시설 쪽이나 복지, 이런 복지관에서 직접적으로 어, 봉사활동하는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지금 현대에 와서는 자원봉사를 지역사회 발전과 변화를 가져오기 위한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사회행동이다라는 것으로 어, 확대되고 있습니다. 즉 복지에 한정되어 있는, 있는 자원봉사가 아니라 그 내가 살고 있는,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지역사회를 어떻게 하면 그, 그 지역사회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우리가 같이 해결하고 변화시켜서 어, 좀 더 저 편안하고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일까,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하는 것이 자원봉사다라는 것으로 좀 더 확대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원봉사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통적인 의미에서 자원봉사활동은 복지 분야에서 많이 이루어졌다라고 앞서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복지 관련된 봉사활동을 일단 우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수용시설과 이용시설이 좀 나뉘어지는데요. 노인, 아동, 장애인, 노숙인, 정신요양원 등 대상자분들이 시설 안에서 생활하시면서 계시는 곳에 저희 봉사자들이 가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용시설입니다. 종합사회복지관이나 지역아동센터 등 어, 대상자분들께서 집에서 이 시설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용하는 건데요. 어, 이런 기관, 이런 시설에서도 어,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역사회 봉사활동인데요. 어, 이곳, 이 지역사회 봉사활동은 어, 좀 더 현대적으로 확대된 의미의 내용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범죄, 뭐 노동, 환경, 교육, 의료, 법률, 교통 등 여러 가지가 이제 그런 그 분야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나라와 함께 전 세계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어, 이때 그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방역 활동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방역 활동으로 그, 어, 소독하는 내용들, 그런 것, 그런 활동들에서도 봉사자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재택근무나 이제 많은 이동이 제한이 되다 보니까, 어, 반대로 그 플라스틱이나 비닐 사용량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플라스틱과 비닐 등 이런 환경 오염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더 우리가 보호하는 차원에서, 어, 플라스틱 그 재활용이나 그런 쓰레기들을 줍는 활동들도 일어나고 있고요. 또 지역사회 내에서 우리가 함께 그 문제를 공유하고 풀어가기 위해서 함께 협력하는 자원봉사들이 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음은 자원봉사 특징을 좀 알아볼 건데요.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원봉사는 그냥 하는 것도 아니고요. 이 안에, 어, 지금 오늘 준비한 거는 저희가 다섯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첫 번째는 자발성, 두 번째 무보수성, 세 번째 공익성, 네 번째 지속성, 다섯 번째 이타성, 이타성입니다. 자원봉사를 하더라도 적어도 이런 다섯 가지는 꼭 알고 우리가 함께 참여를 해야 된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하나하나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발성입니다. 자발성은 지역사회와 이웃의 문제를 자신의 일로 받아들여서 스스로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굉장히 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잖아요. 이럴 때 이제 빗대서 한번 사례를 들어서, 어, 한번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코로나십구를 치료하기 위해서 의사 및 간호사 등 의료진들이 또 자신의 재능을, 능력을 가지고, 어, 그 의료 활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모습도 보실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어, 방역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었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우리가 자원봉사자로서 참여할 수 있는 일이 무슨 일이 있을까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많이 하셨고, 그런 고민의 결과 마스크 만들기, 그리고 만든 거를 또 후원하기, 그 다음에 전기식 방역기나 또는 수동 분무기 등을 이용해서 어, 곳곳에 소독 작업을 해주는 그런 봉사 활동들도 있었고요. 우리가 건물이나 건물 등을 이렇게 들어갈 때 보면 열감지기 많이 보셨죠. 열감지기를 이용한 발열 체크 및 그 다음에 또 방역 물품을 또 배부하고 안내하는 이런 분야 등에서도 어, 봉사활동이 정, 다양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저희가 재난으로 인해서 심리적인 우울감을 많이들 갖고 계십니다. 또 이런 걸 대처하기 위해서 심리 지원 분야에서의 무료 상담 및 그 다음에 예술인들의 나눔 공연 활동 등 이런 곳에서도 자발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도 있는데요. 이렇게 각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내용들, 능력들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이 재난을 극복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이런 자발적으로 참여해 주시는 활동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보면 재난약자분들이 더 계십니다. 그 재난약자는 아동, 장애인, 고령자 등을 의미하는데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를 된다고 합니다. 이분들을 위한 긴급 돌봄 서비스에 또 자발적으로 참여하시는 건데요. 사실 아, 그 장애인분들이 어떤 장을 간다거나 뭔가 이렇게 개인 그 일을 보기 보러 나가기에는 사실은 최근에는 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또 고령자분들을 위해서 장을 좀 대신 봐준다거나 아니면 이분들이 그 자, 그 자택에서 어, 생활하실 수 있도록 필요한 내용들을 어, 키트를 제작해서 어, 또 전달해 주는 것에 또 참여, 자원봉사자들이 자발적으로 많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음, 이번 코로나 때문에 뭐 좋은 어떤 좀 환경이 굉장히 뭐 공기가 깨끗해진다든지 미세먼지가 많이 없어져서 이렇게 깨끗해졌다는 어떤 그런 내용들도 있지만 플라스틱이나 비닐 등 이런 쓰레기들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태평양이나 이런 그런 바다, 그 큰 바다에 나가보면 쓰레기 섬이 있어요. 그런 섬이 있는데 어, 이런 해류들을 타고 가서 그 이런 플라스틱이나 비닐들이 모여 있는 그런 바다의 그 쓰레기 섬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더 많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자발적으로 어, 제가 그 플라스틱이나 비닐들을 좀 자제하는, 사용을 자제한다거나 아니면 사용할 때 이걸 잘 버린다거나 잘 재활용한다거나 이러한 내용들이 있는데 어, 글로벌한 그런 활동들 중에 하나 소개해드리자면 Trash Tag Challenge라는 캠페인이 있습니다. 온라인 에스엔에스상에서 진행되는 건데요. 각자 자기들이 있는 곳에서 그 쓰레기를 줍고 줍고 난 후에 변화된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서로 공유하는 겁니다. 어, 뭐 이렇게 한 사람이 해서 나 혼자 한다고 해서 이게 변화가 있을까 이런 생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 내가 우리가 있는 곳에 내 스스, 내가 먼저 이렇게 주의를 이런 그 잘 정리하고 음, 쓰레기를 줍는다거나 이런 활동들에 참여한다면 이게 우리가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어, 참여했을 때는 굉장히 큰 파급 효과가 있, 있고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 이외에도 다양한 곳에서 자원봉사자들이 어, 누구의 어떤 어, 인위적인 뭐 그런 음, 걸로 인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이렇게 지역사회와 이웃들의 문제를 잘 해결하는데 내가 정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이 마음, 이 자발성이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는 무보수성인데요. 무보수성은 보수나 대가 없이 제공하는 무급의 활동입니다. 오직 정신적인 보람과 만족만 추구하는 건데요. 어, 예를 들면 이런 봉사활동에 어떤 금전적이나 기타 보상이 기대를 한다라고 하면 이 무보수성에 어긋나는 겁니다. 아무런 그런 대가 없이 남을 돕는 행위, 이 부보수, 이 무보수성이 자원봉사 특징 중에 또 하나의 중요한 그 축을 또 담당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공익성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공공의 이익을 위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즉, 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하는 모든 활동이 자원봉사, 봉사가 될 수 없는 것은 그 활동 중에서 자신의 만족이나 취미를 위한 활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그런 분야는, 어, 저희가 자원봉사 활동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 가족들이 참여하더라도, 어, 공공의 이익, 그 공익성을 가지고 활동을 한다라고 하면 그건 자원봉사 활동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공식적인 자원봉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회복지시설이나 비영리, 시민사회단체 등을 통한 활동들입니다. 이곳에서 활동하시게 되면 이제 자원봉사 화-, 어, 활동 그 확인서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또 그렇다면 비공식적인 자원봉사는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이웃 및 가족, 친구들을 일대일로 도와주는 활동이나 공식적인 기관을 통하지는 않았지만 공익의 정신에 의해서 진행되는 활동들을 말합니다. 어, 코로나 십구를 겪기 전에 뭐 자원봉사계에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 그 자원봉사 활동 시간을 인증하는 부분에 대해서 좋은 점도 있지만 굉장히 부정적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으면 숙제가 있었는데요. 어, 시간을 얻기 위해서 봉-, 봉사활동을 한다라는 그런 인식들이, 어, 좀 많이 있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자원봉사는 우리가 시간을 얻기 위해서, 자원봉사 활동 시간을 얻기 위해서 한다기보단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어, 지역사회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런 내용이 먼저가 되고, 그렇게 했을 때 따라오는 것이 자원봉사의 그 인정의 부분에 있어서의 시간을 인정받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원봉사계에서는 시간의 인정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우선 자원봉사의 기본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이 어떤 것인지 이 부분을 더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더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 어, 공익성의 기준으로 공식적인 단체, 그 다음에 비공식적인 활동들, 그 다음에, 어, 공공기관이나 기업 분야의 사회공헌 활동들, 이런 모든, 모든 내용들이 다 자원봉사에 포함된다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지속성입니다. 어, 우리가 일정한 주기나 어떤 횟수를 정해서 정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이런 활동을 제공하는 것이 어, 이런 하는 것을 지속성이라고 하는데요. 뭐 일시적으로 어, 할 수도 있지만 자원봉사는 이제 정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방법, 방향으로 어, 저희가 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은 이타성인데요. 타인이나 이웃을 위한다는 생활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도우려는 것을 뭐 부수적으로 도, 이, 부수적인 이익에 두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로 그 타인이나 이웃을 위해서 공익적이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활동을 하는 내용을 말합니다. 좀 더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있죠. 러브가 있습니다. 저희 자원봉사 애원에서는 이런 이타성을 이렇게 사랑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 사랑을 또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첫 번째 L은 listen의 약자로 경청입니다. 즉 대상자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의 분들이 어떠한 것이 필요하고 어떠한 상황에 처해 계시고 어떠한 욕구를 갖고 계시고 어떠한 변화를 갖고 계실 원하는지에 대해서 좀 잘 듣는 경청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픈, 열린 마음입니다. 경청을 하기 위해서는 그 열린 마음이 꼭 필요합니다. 열리지 않고서는 경청이 진-, 제대로 된 경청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픈된 그런 열린 마음을 갖고 그런 대상자분들과 만날 수 있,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고 있고요. V는 value other라고 해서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는 겁니다. 장애인, 장애가 있는 분들이나 뭐 노숙인들 보면 저희가 사실은 약간의 거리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 계시라고 봅니다. 각자가 음, 어, 그러나 그런 분들에 대해서도 그런 가치를, 존재 자체를 존중해주고 인정해주는 것, 자원봉사 활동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E는 즉 우리는 execute, 실천을 해야 됩니다. 몸으로 움직여야 되고 몸으로 음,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원봉사 애원에서 말하는 사랑은 이렇게 경청과 열린 마음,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고 또 그, 그런 내용들을 직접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을 저희는 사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자원봉사는 이러한 자발성과 무보수성, 공익성, 지속성, 이타성이라는 이러한 자원봉사 기본적인 특징, 특성들을 가지고 우리가 현장에 나가서 봉사활동을 하신다면, 또 그런 분들이 한 분, 두 분 굉장히 이제 많이 생긴다면 그리고 그 현재도 자원봉사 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더 이러한 특성을 좀 더 고민하면서 생각하면서 활동한다면 자원봉사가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의 문화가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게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어, 긴 시간 저희, 저와 함께 해주셨는데요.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되셨다면 저에게 좋아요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